자, 여기 보시면 다음 중 맞는 문장에는 동그라미, 틀린 문장에는 엑스표를 해보자래요. 자, 그러면 이 활동을 이제 잘한 것과 못한 것, 어, 여러분이 이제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자, 먼저 기역을 보면요. 고객님께서 찾으시는 치수는 없습니다. 이렇게 표현해야 되죠. 맞습니다. 고객님께서 찾으시는 치수는 없으십니다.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이 찾다의 주체가 어, 고객님이에요. 그래서 이 고객님이 찾다의 주체이기 때문에 여기 주체를 높이는 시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. 근데 여기 이 아래 것을 보시면 없으십니다. 자, 요 뭐뭐입니다 앞에 요 시라는 요소가 들어가 있거든요. 이거는 앞에 주어가 치수는이란 말이에요. 그렇다면 이게 직접적으로는 요 치수는과 이제 관련을 맺고 있다고 볼 수 있겠는데 이렇게 치수까지 과연 높여야 되느냐? 그건 아니라는 거죠. 원래 그 청자의 소유물이나 그 청자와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는 대상을 높여서 간접적으로 그 사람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. 어, 선생님께서 눈이 크시네요. 그러면 사실 눈이라는 거는 어, 선생님이 자, 갖고 있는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런 식으로 그 눈이 크시다. 그래서 거기에 그 눈이라는 그 주어를 그 시로 이제 높여서 간접적으로 선생님을 높일 수 있는데, 근데 이 치수가, 치수가 그 고객님이 어, 소유하고 있는 혹은 이제 고객님과 정말 밀접한 관련을 갖고 있는, 그래서 높여야 하는 그런 대상이냐? 그건 아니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다 시를 쓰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. 그렇다면 이 기역은 어, 맞는 거다. 그 다음에 이제 문제점이 확실히 밝아졌다. 이렇게 써야 맞나요? 이제 문제점이 확실히 밝혀졌다가 맞지 않습니까? 여러분 이것을요, 자, 우리 수능 특강에서도 배웠는데 이중피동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이거 꼭 이해하셔야 돼요. 이거 이중피동 아닙니다. 자, 이거를 이제 분석을 하면, 자, 분석을 하려면 동사나 형용사는요, 여러분 기본형을 생각하셔야 돼요. 그러면 밝혀졌다의 기본형을 한번 먼저 생각을 하시면 밝히다의 그 밝히다, 밝히다죠? 그렇다면 어간은 뭡니까? 밝히예요. 그러면 밝히에, 자, 밝히다의 그 밝히에 뭐가 붙어 있는 겁니까? 이 뒤에 뭐가 와야 이어가 되는 거죠? 어가 와야 돼요. 그래서 이어, 이어. 이어를 빨리 하면 이어 이렇게 되잖아요. 그래서 이 뒤에 어가 와야 여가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, 그 다음에 여기 지가 또 있는 거죠. 지. 자, 지. 그 다음에 여기 지 뒤에 또 뭐가 와야 여가 되는 겁니까? 이어. 그러니까 어가 온 거예요. 그쵸? 근데 여기 어, 어시죠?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다가 온 거거든요. 자, 분석하면 이렇게 되는데, 근데 요거는 다시 한번 분석이 됩니다. 요거는 밝다의 그 발게, 요 밝다에, 자, 이거에 뭐가 붙은 겁니까? 히라는 사동접미사가 붙은 거죠. 그래서 이거는 그 밝게 하는 겁니다. 밝게 만들다라는 의미예요. 그렇죠? 그렇다면 이것은 사동사, 사동사의 뭡니까? 어간이다.
즉, 이 he가 피동접사가 아니다. 그렇다면 요 사동사 어간에 요 어지라는 그런 피동표현을 만드는 요소가 결합된 거다. 즉, 피동표현을 만드는 요소가 하나만 결합된 거다. 그러니까 이중피동이 아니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중피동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이렇게 써야 되는 게 맞다. 굳이 여기에서 he를 빼고 아졌다 이렇게 쓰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. 이해됐죠? 자, 그 다음에 이번 일에 대해 정부에 항의하겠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번 일에 대해 정부에게 항의하겠어요. 맞습니다. 여러분, 이 에와 에게의 쓰임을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데 에는요 무정물에 쓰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에게는요 유정물에 쓰는 거예요. 그러면 유정물이라는 건 뭐냐? 유정물이라는 건 동물이나 사람처럼, 동물이나 사람처럼 감각이 있는 게 유정물입니다. 근데 여기에 이 정부가, 정부가 동물이나 사람처럼 감각이 있는 것인가요? 아니죠. 그렇다면 이 에게를 여기 정부 뒤에 붙이는 건요, 적절하지 않은 겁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이 디귿은 맞는 거예요. 정부는 무정물이니까 에라고 쓴 건 맞는 거고. 그 다음에 저희 팀은 내일 아침 열 시에 대책회의를 갖기로 했습니다. 라고 했는데 회의를 갖다라는 것은 have a meeting, 자, 고 외국어 그 영어를 번역한 to죠. 그러면 이렇게 쓰면 안 돼요. 어, 저희 팀은 내일 아침 열 시에 대책회의를 하기로 했습니다. 이게 우리말 결에 맞는 표현이에요. 그렇다면 리을은 자, 맞는 문장, 자, 맞기 적절한 게 아니죠. 그렇다면 기역하고 디귿이 정답이네요. 어, 정답 이 번입니다.